패마님, 강남의 노른자 땅인 그 도곡동 거주하시던 도곡동 주민이신데 어떤 분들 중에서는 강남구 살긴 하지만은 강남 같지 않은 지역에 살면서 강남 산다고 떠들어대는 분들이 있잖아요.
네네. 네. 네. 네네. 네네. 네.
되게 잘난 체하고. 예, 그런 분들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네네네. 아, 그분들이요?
네.
아, 근데 사실 그분들도 뭐 노른자 땅을 벗어난 쪽에 산다고 해도 그래도 그 땅값이 엄청 비싸거든요.
네. 네. 네.
그분들도 이제 보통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재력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 음,
그래서 그분들도 인정하는 부분이 좀 있고요.
음.
꼭 저 같은 케이스가 아니더라도 강남 근처에 산다면은 굉장히 그 경쟁률을 뚫고 산다는 것 자체가 저는 존중을 합니다. 그분들.
존중하고 나와 같은 강남인으로서 인정하겠다.
네. 네네. 네네, 인정을 하죠.
강남 커뮤 안에 인정하겠다.
<laughs> 네네.
아, 그런 말씀 맞죠?
네네.
양재도 인정하시네요. 양재가 그 서초니까 인정 안 하시나요? 강남 3구지만.
아, 예. 저는 서초랑 강남구랑 인정을 합니다.
송파도 인정하시나요?
송파는 아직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제 입장에서.
아, 송파 안 된다. 그 유젠이 같이 송파구 주민이었던 사람은 인정하지 못한다.
예. 예, 물론 잠실에 살면 또 인정을 하는데 아니면은 어 죄송합니다.
네. 네. 네.
이 민감한 질문 대답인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제 의견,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아, 네. 아, 네.
예, 이거에 대해서 너무 질타를 안 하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네. 아, 뭐 어쨌든 그래서 정리하면은 도곡동이나 뭐 역삼동이나 뭐 기타 강남의 대부분의 동은 다 똑같이 강남이다.
네네. 네네. 네네, 그쵸.
네, 강남 커뮤 안에 있다.
네네.
거기서 급 나누지 않겠다. 인정하시는 거죠?
아, 네, 인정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월세 제외하고. 네.
<laughs>